Hola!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스페인어 강사 예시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벌써 십칠 강입니다. 네, 여러분 정말 잘 달려오셨고요. 우리 이제 끝도 얼마 남지가 않았습니다. 오늘 그러면은요, 우리 십칠 강 문법 마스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우리가 도전할 과제는요, 바로 이겁니다. 단순 과거, 이번에는 불규칙이에요. 우리 지난 시간에 규칙 형태 배웠죠? 이제 그러면은 불규칙 형태를 저와 함께 오늘 배우게 되실 텐데, 자, 첫 번째입니다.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할게요. Er, ir 동사 중에서 어간의 마지막이 모음으로 끝나는 경우래요. 여러분 이거는 그냥 예를 보면은 쉽게 다가옵니다. 자, 이런 예들이 있어요. Leer 동사 우리 읽다라는 뜻이죠. 자, er로 끝이 났네요. 확인됐고요. 그 다음에 어간의 마지막이 뭐로 끝났습니까? 에라는 모음으로 끝났죠. 오케이, 성립이 됐습니다. 요런 동사들을 말한다는 거죠. 그 다음 그 옆에 있는 동사 oír라고 하는 동사는 듣다라는 뜻입니다. 자, 등등등의 동사가 있는데 그러면 얘네가 어떠한 변형을 가지게 되는지, 어떠한 불규칙을 가지게 되는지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leer 동사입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하나씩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Leí, leíste, leyó, leímos, leísteis, leyeron. 자, 여기서 여러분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게 뭐냐면은요. 삼 인칭 복수 형태를 제외하고 전부 다 tilde가 붙어 있어요. 요거 하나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삼 인칭 단수 복수일 때 yo 그리고 yeron이라는 형태를 가진다는 거, 요거를 확인을 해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leer 동사 봤고요. 아까 우리 oír 동사 있었는데 듣다라는 동사 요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나왔습니다. Oí, oíste, oyó. Oímos, oísteis, oyeron 이렇게 바뀐다는 거죠. 이것도 동일하게 여러분 삼 인칭 복수를 제외하고 다 tilde가 붙어 있죠. 자, 그리고 oyó, oyeron 요 형태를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게 우리 오늘 보고자 하는 첫 번째 불규칙이에요. 자, 그러면은요, leer와 oír 말고 요거 요것도 있습니다. 같이 알아주세요. Caer 동사 떨어지다죠. 그 다음에 creer 동사 믿다라는 동사입니다. 요러한 동사들도 있다는 거 함께 알아주시고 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입니다. 어제 루나는 소설책을 읽었다라는 문장이에요. 한번 볼게요. Ayer, 어제 Luna leyó una novela 입니다. 어제 루나는 소설 하나를 읽었다라고 해석을 해주면 되겠네요. 자, 요게 우리 보고자 하는 첫 번째였었고요. 두 번째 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예문이에요.
그들은 비명소리를 들었다. 아까 우리 oír 동사 그거 쓸 거거든요. 자, 그러면 예문입니다. Ellos oyeron un grito. 자, 여러분 grito라고 하면은 외침, 그런 큰 소리 같은 거를 grito라고 해요. 비명소리로 여기서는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들이 비명소리를 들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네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첫 번째 불규칙 가볍게 확인을 해봤고요. 이제 우리 두 번째 불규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Ir 동사에서 어간이요, 에에서 이로 변화할 거래요. 자, 여기에 들어가는 동사가 대표적으로 요게 있습니다. 자, pedir 동사입니다. 어떻게 그러면 그 불규칙이 적용이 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pedí, pediste. 여기까지는 우리 규칙이랑 똑같아요. Pedí, pediste. 그쵸? 자, 근데 보세요. Pidió 이렇게 e가 이로 바뀐다는 겁니다. 그 다음 pedimos, pedisteis, 다시 pidieron. 자, 여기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거 삼 인칭 단수와 복수일 때 e가 이로 바뀌고 있다는 것, 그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또 어떤 동사들이 있을까요? 이번에는 mentir라고 하는 동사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Mentir 동사는요, 여러분 거짓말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얘도 동일하게 이러한 변형을 가집니다. 잘 보세요. 동일합니다. Mentí, mentiste. 보이시죠? Mintió라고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mentimos, mentisteis, mintieron 이라고 여러분 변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 규칙에 들어가는 동사 이 두 가지 말고요. 요런 것들도 있어요. Sentir 동사, 느끼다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preferir 동사, 뭡니까? 선호하다 라는 뜻이죠. 등등의 동사들이 있습니다. 요것도 같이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예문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내 남자친구는 나에게 용서를 구했다 라는 문장이에요. Mi novio, 내 남자친구가 me, 나에게 pidió, 보이시죠? Pidió, 뭘 구했습니까? Perdón, perdón이 여러분 용서입니다. 그래서 pedir perdón이라고 하는 형태, 용서를 구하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예문 확인해 봤습니다. 그 다음 갑니다. 요런 문장이에요. 그는 나에게 거짓말을 했다. 자, 그럼 아까 우리 mentir 동사 봤거든요. 그게 쓰일 건가 봐요. 자, 그가 나에게 거짓말을 한 거죠. 들어갑니다. Él me mintió. 자, mintió 형태를 여러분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두 번째 불규칙까지 확인을 해봤네요. 자, 세 번째 불규칙으로 넘어갑니다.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Ir 동사에서 어간 모음이 이번에는 오에서 우로 변화를 한대요. 어떤 동사들이 있냐면은요. 첫 번째, dormir 동사예요. 우리 자다라는 뜻이죠. 자, dormir가요. 갑니다.
Dormí, dormiste. 여기까지는 규칙이랑 똑같죠. 자, 근데 여기서 바뀝니다. o가 u로 바뀌어요. Durmió. 요렇게 바꿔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dormimos, dormisteis, 다시 durmieron. 이렇게 변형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예, 여러분 그래서 삼 인칭 단수 복수일 때 o가 u로 바뀌는 이 형태를 보고 계십니다. 됐나요? 자, 그렇다면은요. 요런 것도 있습니다. Morir라고 하는 동사도 있어요. 우리 죽다라는 동사도 여기 불규칙에 포함하는 동사입니다. 오케이. 자, 그럼 우리가 예문을 통해서 조금 더 확실하게 보도록 할게요. 아, 너무 예쁜 아가가 자고 있네요. 갑니다. 아나는 어젯밤에 열한 시간을 잤다 라는 문장입니다. 자, 갑니다. Ana durmió. 아나가 잔 거죠. Once horas. 열한 시간을 잤어요. Anoche가 어젯밤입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통해서 확인을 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세 가지 봤죠. 불규칙. 이번에는요, 네 번째로 넘어갑니다. Ducir로 끝난 동사 원형은 여러분 어떠한 불규칙을 가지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대표적으로 이게 있죠. Conducir. 우리 예문에서도 많이 봤어요. 운전하다라는 뜻인데요. Conducir 동사. 자, ducir로 끝났는데 그러면은 어떠한 규, 그 불규칙을 가지는지 볼게요. 단순 과거 시제일 때 conduje, condujiste, condujo. 빨간색을 주의해서 보셔야 돼요. 그 다음 condujimos, condujisteis, 왠지 condugieron 같죠? 자, 근데 condujeron입니다. 요거 하나 챙겨주세요. 아시겠죠? Condujeron이 아니라 condujeron이라고 여러분 끝이 난다는 것 확인을 해주시고요. 요러한 변형 형태 또 어떤 동사들이 포함이 되냐면은요. 이런 거 traducir, producir라고 하는 동사들 다 지금 ducir로 끝이 났죠? 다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예, 그래서 traducir는 번역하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 producir 같은 경우는 생산하다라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이런 동사들도 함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예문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런 예문이 있습니다. 너는 언제 처음으로 자동차를 운전했어? 라는 문장입니다. 예문 바로 볼게요. Cuando, 언제 condujiste, 너는 운전을 했니? Un coche, 자동차를 por primera vez, 이게 바로 여러분 처음으로라는 뜻을 가지는 표현입니다. 이거 잘 알아두세요. Por primera vez. 자, 한 번 더 제가 읽어볼게요. Cuando condujiste un coche por primera vez. 여러분 잘 기억해 주시고요. 이렇게 우리가 예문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불규칙, 제가 기타 불규칙이라고 해놨는데 우선 제가 세 가지를 보여드릴 겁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이 불규칙들이 이제 상당히 우리 회화에서도 많이 사용이 되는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볼게요. 어, 낯익다, 그쵸? Ser 동사가 여기 포함이 돼요. 자, 보세요.
Fui, fuiste, fue. Fuimos, fuisteis, fueron 이라는 변형 형태. 우리 지난 시간 기억하실런지 모르겠습니다. 회화 마스터에서 어떤 형태를 봤습니까? ¿Qué fue lo que más te gustó? 기억나세요? 거기서 나온 게 바로 이거죠. 네, fue 형태가 여기에 해당은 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근데 여러분 그 다음 봐주세요. Ir 동사. 이 ir 동사의 단순 과거 시제도요. ser하고 똑같아요. 어? 그럼 어떻게 구분을 합니까? 문맥을 통해서 구분을 하게 되는 거죠. 제가 그건 예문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하나 더 가지고 나왔습니다. Dar 동사, 우리 주다라는 뜻입니다. Dar 동사는 이런 변형 형태를 가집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Di, diste, dio, dimos, disteis, dieron 이런 변형 형태를 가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요, 제가 이 ser와 ir를 어떻게 구분을 하는지 예문을 통해서 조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입니다. 자, 이런 예문이 있어요. 디아나는 이십 년 동안 선생님이었다. 자, 요렇게 표현을 한다는 거죠. Diana fue profesora durante veinte años입니다. 자, 이십 년, durante가 동안이에요. 이십 년 동안 선생님이었던 거죠, 여러분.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까요? 그 다음입니다. 자, 그 다음은 이거예요. 페르난도는 이천육 년에 스페인에 갔다라는 문장입니다. 자, 잘 보세요. Fernando fue a España. 스페인에 간 거죠. 똑같은 fue지만 문맥에 따라서 여러분 구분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언제? En dos mil seis. 이천육 년에. 요렇게 여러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Muy bien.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그렇다면은요, 우리가 이제 어떤 기타 불규칙을 볼 거냐면 여러분 estar라고 하는 동사가 있어요. 자, 이렇게 ar, er, ir 그 꼭다리를 제외하고 그 앞부분이 불규칙 형태를 가지게 될 거예요. 이렇게 estar는 estuvo 이제 여기까지 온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뒤에다가요, 이 하늘 색깔 꼭다리가 동일하게 들어갈 겁니다. 자, 여기에 포함되는 동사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씩 볼 건데, 자, 여러분 이제 쭉 볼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마음속으로 읊조리든 입으로 말을 하든 좋습니다. 여러분 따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불규칙 형태입니다. 한번 볼게요. 그럼 이제 이 estuvo 뒤에다가 요거를 써주면 되는 거예요. 하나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Estuve, estuviste, estuvo, estuvimos, estuvisteis, estuvieron. 이렇게 바뀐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찍고 그 다음 갑니다. 이번에 tener예요. Tener도 여기 포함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눈치채셨어요? 상당히 많이 쓰이는 동사들이 지금 여기 이 불규칙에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얘는요, tuvo 여기까지 왔어요. Tuvo. 그러면 동일하게 이거 붙여서 한번 읽어볼게요. Tuve, tuviste, tuvo, Tuvimos, tuvisteis, tuvieron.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poder, 할 수 있다라는 뜻이죠. 자, poder는요. pude 요렇게 떨어져요. 자, 붙여보겠습니다. Pude, pudiste, pudo, pudimos, pudisteis, pudieron. 요렇게 변형을 하고요. 자, 그 다음 갑니다. Poner, 우리 두다, 놓다라는 뜻이죠. 얘는요. Pus 요렇게 갑니다. 자, 그러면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Puse, pusiste, puso, pusimos, pusisteis, pusieron. 오케이. 자, 다 왔습니다. 그 다음 venir예요. 오다라는 뜻이죠. 얘는요. Vin 이렇게 이렇게 바뀌어요. 자, 붙여보겠습니다. Vine, viniste, vino, vinimos, vinisteis, vinieron. 요렇게 어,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갑니다. Hacer입니다. 하다. 얘는 is 이렇게 바뀌어요. 자, 그러면 붙여보겠습니다. Hice, hiciste. 이거 잘 봐주세요. 여러분, 여기에다가요 o를 붙이면 어떻게 발음이 돼요? Ico, ico가 아니에요. 우리는 hizo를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Hizo, zeta로 바뀝니다. 아시겠죠? Hizo라고 해주시고 또 그대로 이어갑니다. Hicimos, hicisteis, hicieron. 자, 여기까지 여러분 요 불규칙 상당히 많이 사용됩니다. 여러분 많이 따라하셔서 잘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예문으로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첫 번째 예문입니다. 작년 여름에 나는 콜롬비아에 있었다. 자, 작년 여름에 내가 콜롬비아에 있었던 거죠. 출발합니다. El verano pasado. 이게 작년 여름입니다. 지난 여름에 estuve en Colombia. 콜롬비아에 내가 있었다. 됐나요? 이렇게. 자, 찍고 그 다음 한번 가볼게요. 알리시아는 이천일 년에 일본에 왔다. 자, venir 동사를 쓸 건가 봐요. 갑니다. Alicia vino. Vino a Japón en dos mil uno. 자, 예문으로 지금 우리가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그 다음 가볼게요. 도밍고는 지난주에 사고가 있었다 입니다. 자, 그러면은요, 사고를 가지고 있었다. 즉, tener 동사를 쓸 거예요. 자, 도밍고 tuvo. 이렇게 tuvo un accidente. Accidente가 여러분 사고입니다. 사고가 있었어요. 언제? La semana pasada. 지난주에. 요렇게 여러분 어, 예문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좋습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가 불규칙 형태를 전부 다 확인을 해 봤는데 이제 예시쌤 궁금해요 코너로 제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건 이거예요.
현재 완료와 단순 과거 이 두 가지를 한번 차이점 비교를 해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현재 완료도 배웠고 이제 단순 과거 시제도 다 배웠는데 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 현재 완료는요, 비교적 가까운 과거를 말할 때 사용이 돼요. 이런 거죠. He visto a Messi. 여러분, 나 메시를 봤어 라는 뜻인데 He visto a Messi. 조금 전에 봤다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어요. 자, 반면에 단순 과거는요, 상대적으로 먼 과거입니다. 자, Vi a Messi hace un mes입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메시를 내가 본 거예요. Hace un mes. 한 달 전에 본 거죠. 이해되세요? 자, 우리가 이 vi라고 하는 형태, ver 동사에서 온 겁니다. 여러분, ver. 그래서 vi, viste, vio, vimos, visteis, vieron 이라는 형태를 가져요. 여러분, 그래서 나는 봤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요게 우리 첫 번째. 두 번째 넘어갑니다. 두 번째, 현재 완료는요, 뭐라고 돼 있습니까? 현재 순간을 포함하는 시간 표현과 자주 사용이 됩니다. 예문을 통해서 볼게요. Hoy, 오늘, 오늘 he tenido una cita, cita 약속이에요. 내가 약속이 있었다는 거예요. 누구랑요? Con mi novio. 내 남자친구와 오늘 나는 약속이 있었어. 자, 그런데 반면에 단순 과거는요, 과거 시간을 나타내는 시간 표현과 자주 사용이 됩니다. 이렇게요. Ayer, 어제, 어제 tuve una cita. 약속이 내가 있었던 거네요. 누구랑요? Con Yessi, 예시와. 이렇게 여러분 어, 비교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세 번째. 현재 완료는 여러분 시점을 밝히지 않고 과거의 경험을 말할 때 사용이 된대요. 시점을 밝히지 않고. 이렇게요. Has estado, 너 있어 봤냐는 거죠. 어디에? En Madrid. 너 마드리드, 마드리드에 있어 봤어? Alguna vez. 얘는 언젠가거든요. 언젠가 너 마드리드에 있어 봤어? 이런 어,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반면 단순 과거는 시점을 명확히 밝히면서 과거의 경험을 말할 때 사용하시면 되세요. 이렇게요. El año pasado, 작년이죠. 지난해에 estuve, 내가 있었습니다. 어디에요? En Madrid, 마드리드에. 자, 요러한 차이가 여러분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예시쌤 궁금해요 코너까지 저와 함께 배워봤는데요. 여러분, 우리 회화 마스터로 넘어가서 말하기 연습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회화 마스터에서 기다릴게요. 차오차오.